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세 번째, 예, 세 번째 주간의 예, 여섯 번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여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입니다. 우리가 말씀에서도 그냥 보고 지나가지 않고 예, 하나라도 배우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내가 실패를 했던 성공을 했던 배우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어, 배우면 그것도 다 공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배운 것, 아는 것, 가지고 있는 것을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응용의 능력을 키워야 하는 것이죠. 뭘 하나 받으면 이거 어디다 사용해 볼까? 어떻게 응용해 볼까? 이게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냥 받은 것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그것 자체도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죠. 감자 하나를 잘 응용을 해서 눈을 띄어 가지고 땅속에 묻으면 열매를 많이 맺어요. 근데 감자 하나를 그냥 놔두면 나중에 썩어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배우고 응용하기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 아이들의 학습 지도를 할 때도 배운 것을 응용하게끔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한 일입니다. 자, 오늘 그림은 예, 해가 떠오르는 곳에서 예, 이 하트, 사랑의 하트를 만드는 두 손의 모습입니다. 이 그림 보시면서 느껴지는 것, 또 제목 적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생각나는 대로 적어 보시면 돼요. 자, 저는 이제 여러 가지를 적어 봤습니다. 뭐 희망, 떠오르는 태양, 또 사랑의 하트, 그리고 연합의 아름다움. 이 하늘, 불그스름한 하늘, 그 다음에 태양, 사람의 손이 연합해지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합의 아름다움. 그리고 멋지네요. 예, 아름답다. 그 다음에 분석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찾아보는 거예요. 이 훈련을 왜 하느냐면은 우리는 항상 숨겨진 것들을 찾아갈 수 있어야 돼요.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 더 새로운 것들을 우리가 항상 찾는 노력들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훈련을 통해서 같은 일을 해도 숨겨진 방법들을 찾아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발전을 할 수가 있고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은 사람의 두 손, 그리고 하트 모양, 그리고 이제 태양이 다른 색하고 이렇게, 이렇게 합쳐지니까 태양은 원래 빨간색인데 여기 흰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붉은 하늘, 예, 어두운 예, 바다 같기도 하고, 산 위에서 찍었다면 아래에는 산이 있겠죠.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저는 이 손은 있는데 얼굴이 없으니까 예, 누구의 손일까? 이런 생각. 또 왜 이걸 만들고 있을까? 이유는 뭘까? 이제 그런 거. 또 이걸 만들고 난 다음에 오는 결과는 무엇일까? 뭐 기분 좋게, 뭐 희망을 품고, 뭐 서로 사랑하고, 뭐 등등등의 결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거. 이것도 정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적어보시면 돼요. 저는 연합을 적어봤습니다. 연합. 이게 여러 가지가 딱 합쳐지니까 아름다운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연합의 아름다움. 자, 연상법입니다. 네 번째, 기억력 향상하기예요. 이거 딱 보면서 떠오르는 사건, 장소, 사람, 성경 이렇게. 네, 저도 많은 게 생각이 나요. 네, 뭐 동해안에 해 뜨는 장면. 또 시내산에 갔을 때, 다큐멘터리 찍기 위해 시내산에 갔을 때 시내산에서 떠오르는 그거. 갈릴리 바닷가에서도 역시 그 떠오르는 아침 해를 찍으려고 했던 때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장면들이 생각이 나고요. 또 창세기 일 장의 넷째 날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 계명. 또 창조적 능력, 이 창의력이거든요, 사실 이게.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그랬는데, 저는 그 말씀을 볼 때마다 아, 우리도 창조할 수 있겠다, 창의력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항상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려고 하는 그런 아, 열정을 갖고 이날까지 살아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것들을 이렇게 창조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창조와 우리의 창조는 다르죠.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시고, 우리는 만들어진 것들을 변형시키는 어, 그런 이제 변화의 창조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인생은 얼마만큼 창조적 능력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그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열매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될지, 뒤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될지 익숙해지면 아주 쉽고 재밌습니다. 몇 편의 그림만 그리면 하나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현재는 이렇게 이제 해가 떠오르는 장면이고, 그렇다면은 다음 그림은 이제 이 사람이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바다를 향해서 새벽에 가지 않았을까, 그런 그림. 그 다음에 이 그림을 딱 만들고 해는 떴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람은 계속 이것만 하고 있지는 않을 테니까 희망을 갖고 자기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한 장을 더 그린다면은 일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떠오르는 태양을 생각하면서 희망을 갖고 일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자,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질문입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잊지 말고 미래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항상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이 여섯째 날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 다섯 구절의 다섯 곳의 성경을 어느 정도 이제 기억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먼저는 잠언 십팔 장 십삼 절, 그 다음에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그 다음에 잠언 십이 장 십팔 절, 그 다음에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의 내용입니다. 정말 좋은 말씀들이에요. 이 말씀들을 잘 기억하고 살면 관계, 가족관계 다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읽어보죠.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자, 어제와 오늘 감사한 것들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와 오늘 감사한 것, 어제 감사한 것, 오늘 또 하루 시작하면서 감사한 것들, 예, 이렇게 건강한 마음으로 또 출발할 수 있는 것, 묵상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것, 다 감사한 일입니다. 아이들에게 감사한 거 이야기해보라 그러면은 GTS 묵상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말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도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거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일 번, 한 주간 동안 배우고 응용한 건 뭔가요? 자, 오늘은 배우고 응용하기니까 한 주간 이 말씀 혹시 응용해 본 거 있으면 한번 적어 보십시오. 예, 저는 들어주고 예, 많이 들어주면 좋아요. 인간 사람과의 대화를 나눌 때는 일단 많이 들어줘야 돼요. 막 흥분했다가도 자기 이야기 많이 들어주면 마음이 좀 가라앉거든요. 그리고 공감해 주는 거예요. 맞장구 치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으시겠네요. 정말 속상하시겠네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제 좋은 말 해주는 거죠. 말할 때, 아, 그러시냐고. 자기가 좀 희생하겠다는 말도 좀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아, 그러시냐고. 제가 조금 희생하더라도 절대 피해 끼치지 않을 테니까요. 막 이러면은 이제 마음이 좀 가라앉습니다. 이게 참 언어의 힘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삼 절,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배우고 응용해야 될 것. 자, 잠언 십팔 장 십삼 절은 사연을 듣기 전에 말하는 자는 어리석다, 미련하다. 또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도 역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는 것은 더디하고 성내는 것도 더디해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꼭 배워야 될 거는 항상 경청이 제일 중요해요. 경청을 하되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고 본능의 소리를 들어주는 것. 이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자, 세 번째는 잠언 십이 장 십팔 절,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배우고 응용해야 될 건 뭔가요? 잠언 십이 장 십팔 절은 어떤 사람은 칼로 찌르는 것 같이 말하는 사람이 있고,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고, 십팔 장 이십일 절에는 아, 사람의 혀에, 혀가 사람을 죽, 예, 죽기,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살고 죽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있다. 그리고 혀에 말하는 것은 네, 사람은 그 입의 열매를 먹으리라. 혀의 열매를 먹는다. 말이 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 그런 말입니다. 자, 저는 여기서 예, 치료하는 말, 이왕이면 살리는 말, 이왕이면 나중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말, 이런 말들을 골라서 좀 사용하는 게 참 중요하다. 자, 네 번째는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을 통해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될 것. 일단은 더러운 말은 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선한 말, 듣는 자가 은혜 받는 말, 감동적인 말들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말 배워야 됩니다. 이 감동적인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 배워야 돼요. 또 예, 선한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 이거 배워야 합니다. 언어도 이게 굉장히 그 내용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말이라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언어도 이렇게 배우고 공부를 해야 돼요. 이게 그래야 더 나은 말을 쓸 수가 있거든요. 영어도 배우는 거 아닙니까? 영어 배워가지고 뭐 더 멋진 말 쓰려고 하는 거고. 네. 자, 네. 다섯 번째는 이 말씀을 보면서 반성할 것. 네, 저는 이 공감 능력, 이게 진짜 중요한데, 네, 저도 성질이 아주 급해가지고 공감은 나중에 자꾸 생각나고 먼저는 그냥 내 말부터 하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많이 바꾸려고 노력을 합니다만은 반성을 생각하면 더욱 공감의 능력을 많이 키우는 것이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질문 만들기입니다. 인생은 질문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예, 저는 평생을 질문을 쫓아왔어요. 성령께서 처음에 주셨던 질문, 기독교의 본질이 뭐냐, 이거 찾아서 오랜 세월 동안 달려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기독교의 본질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래서 G Seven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이 공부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 생활 속에서 매일매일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이들의 재능, 예, 믿음과 현장, 어떻게 다니엘처럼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탄생한 게 GTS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면, 질문을 쫓아가면 뭐든지 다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변화와 발전을 꿈꾸는 사람들은 항상 먼저 질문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세 가지 질문을 적었어요. 첫째는 바울은 더러운 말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더러운 말에는 어떤 말들이 있을까? 우선 욕도 더러운 말이고, 비하하는 말들, 무시하는 말들, 막 상처 주는 말들, 이런 말들은 다 쓰레기 같은 말들이에요. 더러운 말들이에요. 다 버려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선한 말은 뭘까? 덕이라는 것은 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은 덕을 세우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덕을 세워야죠. 그냥 나 좋은 식대로 하면은 나는 좋은데 상대방은 그것 때문에 막 괴롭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들입니다. 세 번째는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은 뭘까? 여러분, 어떤 말을 들으면 은혜가 되던가요? 공감해주는 말, 존중히 여겨주는 말, 이런 말들 들으면 굉장히 기분 좋죠. 네. 언어는 선택이고 기술입니다. 그래서 배우고 훈련하는 거예요. 자, 이번 기간을 통해서 언어에 관한 책을 하나라도 좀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G Seven에서도 언어에 관계된 책이 세 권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언어의 힘과 중요성, 두 번째는 언어의 기술, 세 번째는 질문의 기술, 요 세 권의 책이 있고요. 이 책을 제가 한 권 쓰기 위해서는 일단 성경 전체를 다 연구를 하고 또 세상의 언어에 관계된 많은 책들을 읽어보고 성경의 관점에서 정리를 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소중한 책들이니까 좀 대화법이 좀 부족하고 언어가 좀 부족하다 하는 분들은 이런 책들 좀 읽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대만의 지도자들하고 줌 영상을 통해서 대화법, 언어의 기술까지 공부를 지금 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질문의 기술을 공부하는데 이분들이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합니다. 구체성을 가진 내용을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언어가 좀 부족하다, 넌 왜 그렇게 말을 그렇게 하냐, 넌 진짜 말할 줄 모른다, 이런 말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꼭 그 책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에, 묵상 중에 묵상. 이것도 아주 중요해요. 항상 이 묵상 훈련 많이 하세요. 자, 눈을 감으시고 오늘 본문 내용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오늘 누구 만나실지, 오늘 할 일들이 뭔지 한번 이렇게 쭉 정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 묻는 거죠. 예수님, 이 사람 만날 때 주님이라면 어떤 말씀을 하시겠어요? 주님, 오늘 이 일을 해결하는데 주님이라면 어떤 마음으로 해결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말씀은 뭘까요? 이렇게 쭉. 네, 저도 그러고 나면 이제 영감이 떠오르죠. 그래서 저도 오늘 어, 세 가지를 적었어요. 이렇게 하자. 기쁨으로 하고, 온유함으로 하고, 감사함으로 하자. 이렇게 떠오르니까요. 이런 영감을 가지고 사는 것이 행복이잖아요. 과제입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서 하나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것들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먹고 마시고 그냥 썩어져 버리는 것들만 위해 쓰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 가지라도 사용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의 이큐 기도는 두 번째는 대화법입니다. 대화법은 다섯 가지예요. 경청, 공감, 말 잘하기, 조화 이루기, 피드백 받기예요. 그리고 사람을 감동시키는 단어, 말, 문장 다섯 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이런 말들은 진짜 은혜를 끼치는 말들이에요, 이게. 네, 그래서 이런 말들 많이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언어들 많이 사용하시면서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잘 기억하고 오늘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 머무는 곳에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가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케 하여 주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시고, 또 치료받는 성도들 모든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며, 오늘 우리 나라와 민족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지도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오늘도 저희들의 삶 속에서 인간관계 좋은 대화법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